저는 용인에서 이제 서아세라믹이라는 타일집을 운영하고 있는 안승윤 대표입니다. 있는 공간은 제가 지금 한 2달 반 정도 시공했던 현장이고요. 우선 첫 번째는 두 분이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었고, 두 분 다 술 문화를 좋아하세요. 영화도 좋아하시고, 거기에 조금 포커스를 그쪽으로 맞춰서 이런저런 하나부터 열까지에 대한 공간을 어딜 내가 못 돌아다니게 하려고, 우리 집만 한 데가 없다라는 막 그런 부심이 생기게끔 해달라고 일부러 좀 더 노력했던 건 있어요. 쉬는 공간, 와 집에 빨리 가고 싶다 막 이런 느낌이 들게끔 하는 게 목표긴 했어요. 고객님들한테 들었던 내용, 그리고 고객이 어디 놀러 가서 막, 아, 나 이런 데 좋았어요, 막 여기 이런 거 좋았어요, 이렇게 핸드폰을 보여주고 했는데 저거를 내가 어디까지 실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화이트는 아니더라고요. 집이 약간 무게감도 있어야 되는 것 같고, 계속 자료는 많이 <laughs> 찾아봤는데 지금도 말하는 게 너무 어려운 게, 자료를 블랙 인테리어 뭐 해서 찾아봤는데 막 어느 정도 그냥 우드톤의 중후한 느낌의 인테리어는 많은데 집 전체적으로 이렇게 톤 다운 시켜서 있는 인테리어가 사실상 없더라고요. 저한테는 또 한번 도전하는 그거였거든요. 이 아파트 연식 자체가 5, 뭐 6년 차? 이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제 판단에는 아직 아파트가 뭐 자리 잡지 않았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층, 이제 해당 층에 대해서도 고려를 해봤을 때 타일로 무리하게 진행했을 때 문지방이나 이런 데 크랙이나 이런 AS 하자 같은 게 있을까 봐, 물론 그것도 하자 없게 시공을 해 드릴 수 있겠지만 그만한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우리가 갖고 있는 총 예산에서 그거를 추리다 보니까 저는 선택권이 우선 마루였고, 다행인 거는 마뷸러스 젠에서 이렇게 우디 블랙이라는 이제 블랙톤의 마루가 있으니까 저는 선택이 되게 쉬웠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게 가구가 먼저가 아니었고 타일이 먼저가 아니라 도배든 필름이든 집 전체 바탕을 천정, 벽체, 바닥에서 먼저 바탕을 주기 때문에 우선은 마뷸러스 젠 우디 블랙에서 블랙 톤으로 바닥을 먼저 잡고 나서 나머지 걸 생각하려고 시작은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. 단점도 있죠. 우디블랙 같은 경우는 매지선이 그 나무결이 다 보이기 때문에 시공하셨던 분들 자료 보면은 매지선 라인이 다 있거든요. 생각보다 이질감이 되게 많이 들어요. 그것 때문에 근데 겁먹었던 건 아니고 하나하나 메꿈제, 그냥 마루 메꿈제 톤 맞춰서 늘 생각으로 애초에 시작을 그렇게 한 거였어요. 이제 나중에 이제 한번 보시고 뭐 마음에 들어서 하시겠지만 거기에 대한 추후 상담은 전문가 또는 뭐 인테리어 사장님하고 충분한 상담을 해보시고 나서 자재를 고르시는 것도 맞아요. 장단점이 확실한 아이고, 제가 봤을 때 가격 대비 가성비, 고급스럽고, 마루 중에 만약에 블랙톤으로 보면 아직 이거보다 더 이쁜 거를 제가 보진 못했거든요. 그냥 일반적인 마루에서 우리가 이 느낌을 내려고 그러면 이거만한 제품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. 아, 감사합니다.